안녕하십니까, 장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 그 프랜차이즈 영업팀장들, 그러니까 가맹영업을 하는 팀장들이 과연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좀 알게 되면 대할 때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고객들 입장에서는 좀 이해가 높지 않을까 해서 영업팀장들의 입장 어떤 입장인지를 얘기해주면 아무래도 프랜차이즈를 선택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영업팀장이라는 프랜차이즈의 영업을 하고 있는 팀장들의 과연 마인드는 어떤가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영업팀장은 보통 고객이 매출이 잘 나오면 좋겠지만 잘 나오든 안 나오든 가맹 영업을 하는 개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매출보다는 자기 실적을 더 우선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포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업팀장의 말을 믿고 100% 믿는다는 것은 그건 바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영업팀장 입장에서는 회사에서 월급을 받고 이 실적이 계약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페이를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영업팀장들은 그 회사에 5년 10년 있는 게 아니라 영업이 끝나면 또 다른 브랜드로 옮기기 때문에 그 회사에 대한 애착이 강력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팀장이라는 사람들은 자기가 월급을 받고 이 사람이 들어오는 가맹을 손님들이 들어와서 매출이 나오든 안 나오든 그것보다도 내가 가맹 계약을 몇 개 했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매출 나오는 것보다 자기 실적에 우선시한다는 생각을 해보시면 고객 입장에서는 아, 영업팀장의 말을 100% 믿으면 안 되겠다는 게 이해가 되시죠. 영업팀장은 어떤 고객을 제일 호구로 생각하느냐면 이런 사람을 제일 호구로 생각합니다. 수익이 500에서 600이면 어휴, 그 정도면 많죠. 뭐 이런 손님들이 있어요. 프랜차이즈를 하면서 순이익이 5, 600 나온다 그러면 그 정도면 괜찮죠, 이렇게 얘기하는 이 사람은 진짜 프랜차이즈 초짜들입니다. 그 다음에 팀장님만 믿겠다 하고 덜썩 진짜 마음을 주고 팀장을 100% 믿고 모든 걸 팀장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 이 두 분류가 완전히 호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영업팀장을 너무 100% 믿는 쪽으로 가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영업팀장 입장에서는 실적이 더 중요하고 상대방의 매출보다 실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계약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수익이 크고 회사에서 인정을 받으니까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입장에서 제일 호구는 어떤 손님이냐? 팀장만 믿고 하겠다, 이런 손님. 그 다음에 순이익이 500만 나와도 어이, 그 정도면 괜찮죠 하는 손님. 프랜차이즈는 수익 구조가 서서히 계속 올라가는 구조가 아니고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오픈하자마자 500만 나온다면 이 브랜드는 별로 제가 봤을 때는 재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 500, 1000, 1500까지 막 순이익이 이렇게 나왔다가 떨어지면 이해가 되는데 500 갔다가 떨어진다면 이 브랜드는 할 필요가 없는 브랜드입니다. 자기가 장사를 해서 하나씩 손님을 모아가는 프랜차이즈가 아닌 이런 것은 매출이 계속 단골 장사로 오래 갈 수 있지만 프랜차이즈는 분명히 오픈하고 나면 분명히 떨어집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순이익이 1000만 원 나오는 것도 사실 큰 금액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차피 떨어질 금액이니까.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냐. 내가 가게 프랜차이즈를 해서 순이익 1000만 원 가까이 나오고 누가 봐도 확실한 자리에 들어가지 않으면 난 안 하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지 500만 원 나오도 난 좋겠다, 이런 마인드로 가지면 완전 호구가 되는 겁니다. 500만 가지겠다 이런 거는 자세가 어떤 자세냐면 자기가 오픈해가지고 손님을 계속 모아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단골 장사를 늘려가는 이런 마인드면 그렇게 마음을 먹어도 되지만 프랜차이즈는 달라요. 생리가 완전 다릅니다. 매출이 올라갔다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어떤 프랜차이즈든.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조건 1000만 원, 1500만 원을 벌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2, 300밖에 못 버니까. 근데 처음부터 500만 벌겠다는 마음을 가지면 그러한 자리에 들어가면서 어정쩡하게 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다음 편에는 고객 입장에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또 자세하게 한번 나중에 얘기할 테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제가 다시 한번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프랜차이즈를 지금 한다고 마음먹으면 딱 이것은 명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들어가는 자리, 내가 들어가는 수익이 순이익 1000만 원 가까이 나오고 누가 봐도 확실한 자리 아니면 안 들어가겠다, 나는 확실한 거 아니면 안 하겠다라는 마음을 먹어도 망하는 경우가 허다한데, 순이익 500만 나오면 되고 이 정도만 됐죠. 적당한 자리에 들어가서 500만 나오면 돼. 이런 마인드는 무조건 망하는 마인드입니다. 절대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인드는 어떠냐? 프랜차이즈를 할 때 내가 이 프랜차이즈에서 정말 1000만 원 이상 벌 수도 있겠다라는 그러한 느낌이 확실히 오고, 누구한테 말을 하더라도 이 정도면 되겠다고 하는 그러한 업종과 브랜드를 하셔야지 500만 먹어도 된다 이런 마인드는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영업팀장의 어떤 입장과 고객이 프랜차이즈를 선정할 때 매출에 대한 마인드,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순이익이 확실하고 확실한 자리 아니면 안 들어가겠다는 마인드 절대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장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